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갈렙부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전수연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한 주간도 무더위 속에서 주님 지켜보아여 주시고 이렇게 예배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심 감사드립니다. 어, 우리 갈렙부 성도님들 이 더위 속에서 힘드셨을 텐데 건강 잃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 이 땅에는 어, 코로나로 인한 전염병과 또 가뭄과 홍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러한 재해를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먼저 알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또한 주님 앞에 지은 죄를 회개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직도 주님을 알지 못하는 이 땅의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알고 회개하며 돌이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때가 속히 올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갈렙부 성도님들 어, 이러한 힘든 세상을 살아갈 때 믿음 잃지 않고 주님을 붙잡고 기쁨으로 사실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아버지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오늘의 제목은 주일을 거룩하게 지킵니다. 입니다.
코로나가 지속되어 우리는 예배가 회복되기를 원하지만 언제 예배를 드릴 수 있을지 막막하기만 합니다. 우리 갈렙부가 모여 예배하는 날이 언제일지는 잘 모르겠으나 우리가 지금부터라도 마음속에 예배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새기고 예배에 대한 간절함이 우리 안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신령과 진정한 예배를 드릴 수 있을지, 어떤 마음의 자세를 가져야 될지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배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구원 행동에 대한 우리 인간의 응답이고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또 이런 만남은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와 우리 회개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말씀 선포와 성찬에 참여함과 성령의 임재를 통해서 하나님에게 찬양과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특권이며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우리가 꼭 해야 할 인간의 본분인 것입니다. 그리고 예배 가운데는 반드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며 찬양을 올려야 합니다. 그리고 한 주간 동안 살아오면서 잘못하거나 죄를 지은 것이 있으면 회개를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를 용서하십니다. 그리고 예배 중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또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한 주간을 살아가야 하는지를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과 은혜에 대한 감사가 또한 예배 중에 있게 됩니다. 이 감사의 시간은 헌금을 드리는데 우리는 헌금을 물질만 드린다고 생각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우리 몸과 마음도 같이 드려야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주일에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한 주간 어떻게 살지 우리는 다시 한번 결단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이렇게 예배드린 우리에게 하나님은 복을 내려주십니다. 이런 예배를 통해서 우리 자신이 더 하나님을 깊이 알게 되고 하나님의 마음을 담고 또 하나님을 통해서 기쁨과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자세로 예배 드릴 때 좋아하실까요? 오늘의 본문의 말씀처럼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려야 합니다. 둘째는 주일을 기억하며 세상과는 구별된 거룩한 마음으로 드려야 합니다.
또한 우리가 잘못이 있으면 먼저 우리 마음을 깨끗이 하고 드려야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 안에 여전히 악이 있다면 기뻐하지 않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과 잘못한 것이 있으면 화해하고 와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주일은 하나님 자신도 안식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안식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의 모든 일을 멈추고 오직 하나님께 집중하며 예배 드려야 합니다. 우리가 예배만 드리는 것으로 끝나면 안 되고 또 한 주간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선을 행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생명 구하는 일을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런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는 이 세상과 구별된 자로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게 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쁨을 주실, 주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입니다. 이제 이러한 예배를 드림을 사모함으로 어속히 예배가 회복되어 우리가 함께 예배 드리는 날을 기대하며 기도하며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 같이 찬송가 팔 장 거룩 거룩 찬양하시겠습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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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 이른 아침 우리 주를 찬송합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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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비하신 주님, 성삼위일체 우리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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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보좌 앞에 모든 성도 면류관을 벗어드리네. 천군 천사 모두 주께 굴복하니 영원히 위에 계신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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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빛난 영광, 모든 죄인 눈 어두워 볼 수 없도다.
거룩하신 이가 주님밖에 없네. 온전히 전능하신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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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 천지 만물 모두 주를 찬송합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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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 성삼위일체 우리 주로다. 아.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인도 보호하심이 거룩한 주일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복을 받기 원하는 우리 갈렙부 성도와 교사와 가정과 사회와 나라와 민족과 열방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한 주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고 또 선을 행하며 살아감으로 여러분들 삶 가운데 기쁨이 충만하기를 기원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샬롬.